야, 이 새벽에 여기는 뭐 번화가네 번화가.
좋다. 번화가다 완전히 여기는. <laughs>
종로 이가 비슷해 가리방사 안에.
야, 엄청난데.
형님 먼저 시작합니다. 우와, 이 뭐지? 감시는 아닌데. 첫 캐스팅에 형님 <laughs> 하나 또 올라옵니다. 잡어가. 볼락인가?
구멍이라도 물으면 좋은데.
성대다. 성대가 성대하게 올라옵니다.
뭐고? <laughs> 이 뭐고 이게? <laughs> 이야, 감축들입니다 형님.
야, 뭐야?
이야, 이게 망태인가?
서대?
망태? 서대는 아닌데.
아니고, 서대도 아니고.
이야. 아, 뭐지? 감시는 아닌데. 아, 어이구, 성태인가? <laughs> 우와, 볼락이라. 우와, 볼락 크다. 후, 왕볼락 <laughs> 형님. 이야, 볼락이 크게 나오나. 또 입질해. 딱 볼락 아니면 감시인데 볼락 같다. 배 탔다. 좋다. 쭉쭉쭉 쭉쭉쭉. 오, 씨알 괜찮다. 예, 볼락이다 이거는. 우와, 볼락이다. 우와, <laughs> 볼락이다. <laughs> 볼락. 이야, 기가 막힌다 이게. 이야, 볼락 봐라. 볼락 사이즈 봐라. 와. 어? 뭐지?
고기인데. 오, 볼락. 나이스 볼락. 왕사미. 왕사미.
그만 노리라 계속.
<laughs> 여기만 해야 된다. 왕사미, 왕사미. 이야.
세 마리 잡으려고 밤샌다 이가 뭐.
그러니까 이 세 마리만 되는데. 이야, 기가 막히다.
너 세 마리.
왕사미, 왕사미가 왔어요. 야, 이 볼락 받친갑다, 왕사미. 우와, 우와, 크다.
뭐지? 치질 안 하는데.
성대가 성대하게 올라오네. <laughs>
아니, 어마무시하게 가져가던데.
어, 왔다.
왕참이.
왔다, 왔다. 어? <laughs> 형님, 어찌 성대만 잡습니까? 성대하게.
아, 성대하네 진짜.
이야, 멋있다. 자, 갑니다.
오, 족발!
자, 왕사미. 왕사미가 왔어요. 왕사미가. 멋지네.
어.
오늘 보람이 있네.
와, 이거는 막.
자, 많이 드십시오. 자, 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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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대박 친 날입니다. 대박. 꼬리부터 먹어야 돼, 배부터 먹어야 돼, 어디부터 먹어야 돼?
<laughs> 형님, 이거 새꼬시부터 드셔보세요.
맛없는 부위부터 먹어봐야 될 것 같아.
새꼬시.
제일 맛없는 부위부터 먹어봐야 될 것 같아.
다 맛있습니다.
새꼬시 이거 한 점씩 먹어야지. 아, 이건 붙은 건 할 수 없다.
달다. 이거 머리가 형님 예술입니다. 이거는 볼락은 머리입니다, 형님.
이거 다 씹어 먹어도 되나?
예, 다 씹어 먹습니다, 형님.
통째로.
통째로 싹 다. 버릴 거 하나도 없어요.
쫄깃한 거
맛이 어떻습니까?
아, 이거는 아름답다. 더 이상 뭐 다른 수식가 필요 없고 아름다워.
아,
꼬리 맛 한번 볼까?
꼬리 한번 드셔보이소.
꼬리는 젓가락질 하는 거 아니다. 꼬리는 숟가락으로 떠서 먹어야 돼. 이래가지고 헛질 한 잔 미가지고 우리 내 딴을 째는 거야. 내 딴에 도다리를 잡으러 가는 거야.
아, 이거 언제 치우지? 아, 큰일 났네. 너무 피곤한데. 자야 되겠다.